친환경 학습 공간이 될 명상숲을 조성하는 사업이 군산에서 추진됩니다. 백이십팔 년 전 고창 공음면에서 봉기한 동학무장기포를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 밖의 지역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.
군산시가 학생들의 정서 안정과 자연학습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임피중학교 등 네 개 학교에 이억 사천만 원을 투입해 학교 숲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교내 부지를 활용하는 사업은 왕벚나무와 산수유 등을 주로 식재하는데 학생과 교직원이 함께 만들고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. 군산에서는 지난 이천사 년 이후 총 칠십일 개소의 학교 숲이 조성됐습니다.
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기 쉬운 청소년들이 자연과 함께 성장하면서 따뜻한 마음을 키워갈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고창군이 동학농민혁명 제백이십팔 주년 무장기포 기념제를 열었습니다. 고창 동학농민혁명 성지화 사업의 본격적인 실시 설계를 앞두고 개최된 이번 행사는 천팔백구십사 년 당시 전봉준 장군이 봉기를 선언한 의미와 정신을 되새겼습니다. 한편 제십오 회 녹두대상은 청주대학교 김양식 교수가 수상했습니다. 순창군이 포스트 코로나 활성화 방안으로 가정의 달인 오월 한 달 동안 종이류 상품권의 할인율을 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합니다. 종이류 상품권은 관내 스물다섯 개 판매 대행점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개인별로는 모바일 상품권 등을 합산해 월 오십만 원으로 최대 한도가 설정돼 있습니다. 남원 화장품 산업 아이디어 콘테스트 대상과 최우수상, 우수상 수상자에게 소정의 상금과 제작 지원금이 수여됐습니다. 남원시는 지리산을 소재로 한 수상작을 지역 내 화장품 제조기업과 연계해 올 하반기에는 제품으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.